이슈 또 이슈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. 이 드라마 피노키오에서 인연을 맺었던 이종석 박신혜 커플이 열애설에 휩싸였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
네.
피노키오 드라마 보셨죠? 두 사람의 아주 달달한 그런 러브씬이 아주 인상 깊었는데 두 사람의 사랑이 실제 현실화됐다라는 사실 때문에 팬들이 아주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지난 1월에 피노키오 드라마가 종방이 됐는데요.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박신혜 그리고 이종석 커플이 약 4개월가량 사랑을 키워왔다라는 보도가 오늘 나왔는데요. 오늘 그 디스패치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은 해외 스케줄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데이트를 즐겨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두 사람 지난 3월에는 영국에서 또 4월에는 하와이에서 화보 촬영을 함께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국내의 경우에는 이 데이트를 아주 늦은 밤에 드라이브를 많이 활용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아니면 지인을 껴서 함께 동반하는 그런 식사 자리의 친목 모임으로 이 친구끼리 모이는 자리로 위장을 하면서 그렇게 데이트를 즐겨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
네.
하지만 박신혜 씨가 다행스럽게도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두 사람의 데이트는 새벽 1시를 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서 한시름 놓았습니다.
네. <laughs> 네. 이 참 여러모로 기대가 되는 커플인데요. 그런데 이 소속사 측에서는 현재 연인이 아니라고 선을 긋고 있죠.
네.
네.
이 박신혜 이종석 커플, 이 팬들의 바람과는 좀 다르게 소속사에서는 바로 열애설에 대해서 부인하고 나섰습니다. 일단 그 박신혜 씨와 이종석 씨는 그냥 친한 사이인 것이다 라고 정리를 하고 나섰는데요. 한 소속사의 관계자는 그 박신혜 씨와 이종석 씨는 워낙 친한 사이이기 때문에 이런 열애설이 불거진 것 같은데 절대로 두 사람은 교제 사이는 아니다라고 못을 박았습니다. 하지만 과거부터 이종석 씨는 아주 공공연하게 TV를 통해서도 박신혜 씨가 자신의 이상형과 아주 근접하다라는 말을 많이 해왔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소속사가 말한 그냥 친한 친구 사이는 절대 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
왜냐하면 남녀 관계엔 친구 사이는 없으니까요.
<laughs> 네.
제 생각에는 아마도 이종석 씨와 그리고 박신혜 씨 묘한 그런 케미 관계라도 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
네. 그런가 하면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배우 박신혜 씨와 또 이종석 씨가 비슷한 팔찌를 착용했다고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
네, 심지어 비교 사진까지 올라왔는데요.
네.
또 한 성지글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. 지난 3월에 온라인에 작성된 글인데 박신혜와 이종석이 사귀나요? 라는 제목의 글이었습니다. 이 글의 내용은 두 사람이 커플 팔찌를 착용을 하고 있고 또 드라마나 광고에서 항상 만날 일이 많다라는 내용들이 주를 이뤘었는데 생각해보니 실제 두 사람이 광고나 드라마에서 아주 너무 자주 만나는 것이 아니냐, 두 사람이 연인이라는 모습을 가상으로 생각을 해봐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정도의 이미지가 떠오르니까요.
네.
실제로 두 사람은 각각 다른 행사장에서 아주 비슷한 모양의 액세서리를 착용한, 이 팔찌를 착용한 모습이 사진의 비교 사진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거든요. 너무 팔찌 모양이 비슷하기 때문에 두 사람의 그런 열애설에 더욱더 힘을 실어주고 있는 관계 상황인 것 같은데요. 일단 너무 잘 어울리는 두 사람, 열애설 부인도 좋지만 좀 더 아름다운 사랑을 서로 인정하면서 이 팬들 앞에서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발전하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.
네. 네, 개인적으로 참 잘 어울리는 커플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당당히 공개 연인을 선언한다면 이 팬들이 더 많이 축하를 해주지 않을까요? 두 분의 알콩달콩한 열애 소식 기대하겠습니다.